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 또 하나님께 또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경배한다는 것, 그건 곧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높인다는 거예요. 높인다. 찬양한다라고 하는 자체가 높인다요. 높이는 자체가 찬양입니다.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체가 찬양인 거예요. 찬양은 꼭 우리 입술로만 하나님의 그 존귀함을 부르짖는 것, 그게 찬양의 전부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그 자체가 삶으로 드리는 찬양입니다. 그냥 주일날 우리 입술 열어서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하나님 찬양, 하나님 찬양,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일부분의 일부분, 우리 입술을 열어서 찬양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걸어다니는 성전입니다. 걸어다니는 성전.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그분을 앙망하고 그분을 우러러보고 또 그분이 우리 안에 또 내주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그것이 찬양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찬양할 때 힘을 얻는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멜로디를 통해서 힘을 얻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멜로디를 통해서 힘을 얻는 것도 얻는 거거니와 그 내용 가운데 찬양의 가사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헤아려 보는 거죠. 그럴 때 찬양이라고 하는 그 맛이라고 하는 것이 더 깊어집니다. 달라스 윌라드에 있는 그런 영성가들을 보게 되면은 뭐 이게 하나님하고 교제를 할 때 뭐 특별한 어떤 교제의 어떤 도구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삶을 또 하나님께 이렇게 자연세계와 더불어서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바람이 불 때 바람 잎사귀가 막 바람의 잎사귀가 막 흔들흔들 거린다. 그 바람의 잎사귀는 잎사귀가 흔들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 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구나라고 하면서 그 배경 상황 가운데 자신을 이렇게 넣는 겁니다. 너네들도 찬양하느냐, 나도 우리 하나님을 경배한다 그러면서 자연 세계의 찬양과 경배의 자리 가운데 자신을 이렇게 얹어놓는 거죠. 그것 또한 찬양일 수가 있습니다.
손바닥을 치면서 찬양할 수도 있고요. 또 마음에 감사와 은혜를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 또한 찬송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찬양하는 것도 찬양이죠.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도 하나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높이고 또 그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 그것이 찬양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 제한된 시간에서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이십사 시간 가운데 열려 있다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입술로 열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뿐더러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높여드리며 경배하며 우리 하나님을 앙망하는 가운데 더 깊은 찬양의 고백을 우리 심령 가운데 고백하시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우리는 십 계명 중에 제삼 계명을 나누려고 합니다. 삼 계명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는 성경에서 그냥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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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유태인들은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있으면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어떻게 명칭하느냐면 아도나이 그렇게 명칭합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그런 신적 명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아도나이 이렇게 씁니다. 아니면 영어로 로드 하듯이 주님 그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 신명 가운데 하나님의 정체성이 완전히 이 안에 집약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혹여라도 어, 읽거나 아니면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어, 쓰거나 할 때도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 바쳐서 준비해서 쓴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대로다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했을 때 내 하나님까지는 괜찮다 이거예요. 근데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은 이제는 삶의 모든 분주한 활동에서 딱 멈춰서서 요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최상급으로 경배하기 위해서 손을 씻는다거나 아니면 몸을 씻는다거나 아니면 그렇게 해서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접근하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에게는 이 여호와라고 하는 신명이 인간의 가치 존재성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존엄하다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오늘 말씀 가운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뭐라고 합니까? 죄 없다 하지 않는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죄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구약시대 선지자들 보면 이게 거짓 선지자인지 이게 진짜 선지자인지를 알 수 있는 길이 있죠. 진짜 성, 진짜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하나님의 대언된 말씀이 일상생활 속에서 성취되어 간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근데 거짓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 성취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님, 제가 강단에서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면 좋습니까? 아니면 진노와 징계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좋습니까? 소망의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겠죠, 그죠? 정죄와 징계의 메시지는 듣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이렇게 빗대서 연결을 해보세요. 우리가 굳이 예언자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더라도, 저주와 징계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더라도 믿음의 백성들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이미 말씀 가운데 나와 있어요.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따를 것이다라고 분명히 신명기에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예언자가 예언을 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이미 선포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하나님께 징계를 받습니다. 저주를 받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경노했겠죠. 그죠? 저런 선지자 잡아 죽여 그랬겠죠. 그죠? 왜 하나님의 진실된 대언의 메시지를 전하는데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자기 취향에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듣고 싶지 않고 어려운 것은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취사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취사 선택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취사 선택이 아닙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가 예레미야에게 얘기를 합니다. 야, 나도 하나님께로부터 메시지를 받은 예언자야 하면서 하나님이 언제 바벨론에 너네들이 고개를 숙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 하나님이 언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한 적이 어디 있어? 나는 하나님께 그런 메시지 들은 적 없는데 하나님 머지않아서 바벨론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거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했어. 그런데 거짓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은 희망의 메시지예요. 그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하고 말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데 거기다 소망의 메시지를 준다고요? 거기다가 비전의 메시지를 준다고요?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자, 근데 거짓 선지자는 소망을 얘기했어요. 비전을 얘기했어요. 어떻게 됐던가요? 남유다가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사 차까지 포로로 끌고 갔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견고할 것이라고 예언했던 거짓 선지자의 예언이 완전히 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닌 것이 다 드러나 버렸죠. 그죠? 거짓 선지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를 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의 메시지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전의 메시지 주셨다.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은데 바다 위에 모래성을 쌓는 격인 거예요. 근사한 모래성을 바다 위에 쌓아봐야 뭡니까? 그 모래성이 버틸 재간이 있나요? 파도 한번 슉 치면 그냥 모래성이 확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 소망의 메시지는 필요 없는 겁니다. 그것은 인본주의적인 어떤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어떤 인간학적인 어떤 내용에서는 가능할지, 그것이 어떤 교양 문화에서는 가능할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기준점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있는가가 그게 기준점인 거예요. 캐논이 거기에, 거기에 있다. 캐논이 성경이란 말이죠. 성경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거예요. 성경대로 살고 있지 못하면서 뭔가 하나님의 비전과 축복을 바란다? 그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세상에 눈에 보이는 어떤 가치를 획득하거나 세상의 어떤 뭔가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그것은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안 믿는 사람도 얼마나 열심히 해서 세상의 가치 재화를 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안 믿는다고 해서 꼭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받는 건 아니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데, 열심히 구슬땀을 흘려서 살아가고 있는데, 당연히 부를 축적하면서 가치를 축적하면서 명예를 세워가면서 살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거기에는 뭐가 빠져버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빠져버렸잖아요. 언제든지 무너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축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축복을 많이 주어서 한꺼번에 욥처럼, 욥처럼 다 가져갔어요. 하나님께서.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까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고백을 하는 장면. 그게 우리 신앙인이 걸어가야 할 삶의 나침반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오늘 거짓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를 했지만 그 거짓 선지자의 그 내용은 말 그대로다가 거품이에요. 말 그대로다가 뜬구름 잡는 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그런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해요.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게 사람의 본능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앙생활하는데 여러분도 신앙생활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들 기도가 왜 그렇습니까? 기도가 그거밖에 안 됩니까? 기도가 사람한테 하는 겁니까? 하나님한테 하는 겁니까? 라고 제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적, 딱 지적해봐요. 그럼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들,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내면 세계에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올곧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제가 강단에서 뭔가 메시지를 주든 안 주든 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비전이에요. 그게 비전. 오늘 주신 말씀이 그렇잖아요. 이 말씀이 도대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를 죄 없다. 이게 제삼 계명이라니까요. 삼 계명. 이 삼 계명을 여러분들은 지키고 있습니까? 사울이, 사울이 다윗을 향해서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우리가 알다시피 호용호제에 썼던 요나단이라고 하는 사울의 아들이죠. 그죠? 근데 다윗의 절친이다. 아, 다윗이 의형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이 상황을 보니까 분명히 다윗이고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죽이려고 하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에게, 아, 아버지, 다윗이 목숨을 걸고 아버지께 충성을 했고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을 했는데 왜 굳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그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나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하는 선언 고백이에요. 그런데 요나단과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했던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무색해지고 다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수많은 군대를 파병한 것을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사울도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했어요. 근데 다윗도요, 밧세바하고 간통을 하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양을 비유하면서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어, 죄를 저지른 사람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단연코 죄를 용서받지 못하리라 그렇게 했어요. 자기 스스로가 여호와의 맹세를 걸어서 죽을 것이다라고 자기가 입술을 열어서 그렇게 얘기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맹세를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늘로도 땅으로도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해요. 우리가 내 손에 장을 지지지 막 그런 표현들을 막 정치인들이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뭐야? 다 거짓말이잖아요. 그죠? 거짓말. 사람이 맹세를 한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맹세를 얘기한다라고 하는 건 뭔가 자기의 정당성을 갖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죠? 정당성을 갖고자. 자기를 합리화할 수 있는 뭔가의 그 전제를 깔고자 하나님의 이름을 거들먹거려 가면서 맹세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을 편안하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좋지 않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뭔가요? 하나님의 존재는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찬양이라고 하는 고백을 통해서 높임 받아야 되는 분입니다. 그냥 그저 우리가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찬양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있어요. 인본주의적인 찬양이 있고 진짜 말 그대로다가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부르는 찬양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경향성이 있어요. 하나님을 너무나 쉽게 옆집에 있는 친절한 누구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 경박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쉽게 내 옆에서 이렇게 이웃처럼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물론 하나님의 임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옆에 삶의 상황 속에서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수준으로 격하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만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경배하는 차원을 훨씬 뛰어넘어서 그분은 우리 찬양이 아니어도 영광을 스스로 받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지 않더라도 스스로 이미 높임 받아 있는 존재예요. 스스로 영광된 존재라는 거예요. 태양 빛에다가 아무리 후레쉬를 비춰보세요. 후레쉬가 효과가 없어요. 태양빛은 태양빛대로다가 스스로 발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러신 분입니다. 아무리 거기다 갖다가 찬양을 통해서 그분을 높여드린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들의 찬양을 기쁘시게 받으신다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높이는 것을 기쁘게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자꾸만 우리 눈높이로 내려서 그분의 수준을 우리가 자꾸만 낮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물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무시무시한 분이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 진노하시는 하나님이나 무시무시한 하나님을 우리가 외면해 버려요. 내가 죄를 졌을 때 나에게 뭔가 징계를 주실 수도 있는 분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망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런 이유가 뭔가요? 아까 얘기한 대로다가 거짓 선지자가 얘기한 달콤한 얘기는 듣고 싶은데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이사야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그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징계와 진노의 메시지는 듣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사야가 어떻게 됐습니까? 므낫세에 의해서 사지가 다 잘려서 죽었어요. 예레미야도 귀양을 갔다가 또 옥에 갇혔다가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한 기록도 없어요. 물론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헤아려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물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 메시지를 살고 있지 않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야기했는데 그것이 결국 뭐라고 하는 겁니까? 그게 저주의 메시지가 아닌 거죠. 진짜 저주의 메시지, 진짜 징계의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자녀를 찾기 위한 하나님의 애끓는 심정 가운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예레미야가 목숨 걸고 전한다 이거예요. 근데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뭡니까? 아니, 저 인간이 우리에게 소망을 안 주고, 아니, 저 인간이 우리에게 비전을 안 주고, 저 인간이 우리에게 맨날 에? 저주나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 떠나면 혼날 것이라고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 얼마나 듣기 싫고 거북스럽겠습니까? 그죠?
결국 하나님의 대언자를 그렇게 왜곡시켜서 파탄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두 제자들이 각 나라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해요. 그죠? 복음을 전해요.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물론 복음을 전할 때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원색적으로 전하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우리가 지혜롭게 고려를 해봐야 될 내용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복음 증거의 핵심 골자는 그거잖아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 복음의 핵심 골자라 이겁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열두 제자들이 노골적으로 원색적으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으니 열두 제자가 사도 요한을 빼놓고 다 순교를 당하는 것은 당연하죠. 세상에 그 넘실넘실거리는 세속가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무슨 예수를 들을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하겠으며, 예수가 주는 진정한 영생의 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피부적으로 와닿을 수가 있겠습니까? 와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삶 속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던가요? 다 감옥에 가두고 고문하고 죽이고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근데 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면서 죽음의 길을 가게 된 그 순교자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건 뭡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존귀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하는 것인데 그 창조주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우리가 너무나 경홀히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니어도 높임 받는, 스스로 이미 높은 존재이시고 스스로 영광 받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미하거나 경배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쁘신다고 했은즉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때 너무나 가벼운 마음으로 그분을 높여드리거나 너무나 쉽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입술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의 파노라마와 같은 인생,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의 경륜도 그렇고 앞으로 남은 우리의 인생의 경륜도 그렇고 그분의 손바닥에 우리 인생의 파노라마가 펼쳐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시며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경박스러운 일을 우리가 행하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 인생의 가장 인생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것을 날마다 입술을 열어서나 삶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